여러분, 혹시 수조 달러짜리 시장이 바로 우리 코앞에 있는데 다들 못 보고 지나치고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? 오늘은요, 거의 모든 기업이 애써 외면하고 있는 바로 그 엄청난 사각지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
자, 우선 우리가 소비에 대해서 얼마나 큰 착각을 하고 있는지 그거부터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. 맨날 광고나 미디어에서 보여주는 건 젊은 소비자들이잖아요. 그런데 실제 돈이 움직이는 현실은 완전히 다르거든요. 아주 익숙한 풍경 속에서 그 놀라운 반전을 한번 찾아보시죠.
자, 명절이나 뭐 특별한 날 가족들 다 같이 모였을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맛있는 음식 먹고 아이들 선물도 사주고 분위기 좋은 데서 외식도 하고. 근데 그 모든 비용 결국 누가 계산했나요? 아마 여러분이 막연하게 떠올렸던 그 사람이 아닐 수도 있어요.
바로 이 지점에 엄청난 역설이 있는 거예요. 기업들은 마케팅 비용의 대부분을 스마트폰만 보고 있는 젊은 세대한테 쏟아붓고 있잖아요. 그런데 정작 두둑한 지갑을 여는 진짜 큰 손은 바로 그들의 부모님이나 할아버지, 할머니 세대라는 거죠. 이게 바로 지금 우리 경제 가장 큰 모순이고 불일치입니다.
그러면 이 불일치라는 게 그냥 느낌적인 느낌일까요? 아니면 정말로 어마어마한 규모일까요? 자, 이제 진짜 큰 손들이 누군지 만나볼 시간입니다. 데이터로 한번 보시죠. 이분들의 힘이, 이른바 실버 파워가 어느 정도인지 직접 한번 확인해 보자고요.
자, 이 숫자 잠깐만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정말 놀랍지 않나요? 전 세계에서 일어나는 모든 소비요. 그러니까 자동차, 집, 여행, 뭐 우리가 사는 식료품까지 이 모든 지출의 딱 절반을 오십오 세 이상이 책임지고 있다는 뜻이에요. 나머지 젊은 세대를 전부 다 합친 것과 똑같은 규모라니 어마어마하죠. 그리고 이게 그냥 지금만 그런 게 아니에요. 미래로 가면 이 격차는 훨씬 더 아주 극적으로 벌어질 겁니다. 보세요. 이천오십 년이 되면 미국에서는 오십 세 이상 인구의 소비가 전체의 무려 육십일 퍼센트를 차지할 거라고 해요. 지금 이분들이 무시한다? 그건 그냥 미래의 가장 큰 시장을 스스로 뻥 차버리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.
젊은 고객을 일찍 잡아서 평생 고객으로 만들어라. 이거 마케팅에서 거의 격언처럼 쓰이는 말이었죠. 근데 이제 그거 안 통합니다. 왜냐하면 요즘 젊은 세대는요, 이전 세대보다 소득도 상대적으로 적고 워낙 선택지가 많다 보니까 특정 브랜드에 대한 충성도도 훨씬 낮거든요. 새로운 현실에는 당연히 새로운 전략이 필요하겠죠.
이 문장이 현실을 아주 정확하게 보여주죠. 백화점 화장품 코너 한번 상상해 보세요. 젊은 친구들은 열심히 리뷰 찾아보고 샘플 챙기면서 정보를 탐색하죠. 그런데 지갑을 열어서 실제로 제품을 사는 행동으로 이어지는 건 전문가의 조언을 믿는 바로 장년층이라는 겁니다. 구매력의 차이가 이렇게나 명확하게 보이는 거죠.
자, 이번에는 이 세대에 대한 아주 끈질긴 신화, 바로 아날로그 신화를 한번 깨부숴 보겠습니다.
많은 기업들이 그냥 단정해버리잖아요. 아, 이분들은 디지털 잘 몰라 하고 마케팅에서 아예 빼버리죠. 과연 그럴까요? 가장 크고 또 가장 해로운 이 고정관념을 데이터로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나이 든 사람들은 인터넷 잘 안 쓰잖아. 이런 말 우리 진짜 많이 하죠. 그런데 이게 얼마나 큰 착각인지 데이터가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정말 놀라운 사실이 뭔지 아세요? 유튜브나 틱톡이요. 이 세계 최대 비디오 플랫폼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사용자 그룹이 바로 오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라는 겁니다. 이분들은 그냥 온라인에 접속하는 수준이 아니에요. 가장 트렌디한 디지털 문화를 그 누구보다도 적극적으로 소비하고 있다는 거죠.
이런 디지털 친화력이 심지어 새로운 현상까지 만들어냈어요. 바로 그램플루언서입니다. 들어보셨나요? 칠십 대 패션 유튜버, 육십 대 금융 전문가 틱토커. 이런 분들이 온라인에서 젊은 세대 못지않게, 아니 어쩌면 그보다 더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면서 새로운 시장을 직접 만들어내고 있는 겁니다.
자, 그럼 이분들이 돈도 많고 디지털도 잘 쓴다는 걸 알았다고 칩시다. 그럼 기업들이 저지르는 그 다음 치명적인 실수는 뭘까요? 바로 이 엄청나게 다양하고 역동적인 오십오 세 이상 인구를 그냥 노년층이라는 하나의 덩어리로 퉁쳐버리는 겁니다.
생각해보세요. 오십오 세랑 팔십오 세를 똑같은 사람 취급하면서 마케팅을 한다? 이건 정말 게으른 거죠. 삼십 년이라는 어마어마한 세월이 있는데 그 안에 담긴 삶의 경험, 필요한 것들, 가치관이 얼마나 다르겠어요. 당연히 빗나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.
실제로 들여다보면요, 이분들의 삶은 정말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각양각색이에요. 아직도 현역에서 회사를 이끌고 있는 오십오 세 씨이오가 있고요. 지구 반대편 파타고니아에서 트레킹을 즐기는 육십삼 세 모험가도 있습니다. 그리고 손주들이랑 시간을 보내면서 전문적인 돌봄이 필요한 팔십 세 어르신도 계시고요. 이분들을 어떻게 하나의 틀에 가둘 수가 있겠어요?
이 문장이 정말 핵심을 찌르죠. 등산을 즐기는 활동적인 육십삼 세한테 느긋한 크루즈 여행이나 실버타운 광고를 보여준다? 이건 그냥 마케팅을 잘못한 수준이 아니라 어쩌면 모욕처럼 느껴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. 중요한 건 주민등록증에 찍힌 나이가 아니라 그 사람이 스스로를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느냐. 바로 그겁니다.
자, 지금까지 우리는 이 거대한 소비 집단을 어떻게 오해하고 이들의 디지털 능력을 얼마나 과소평가하고 또 이들을 어떻게 하나의 덩어리로 묶어버리는지 이런 실수들을 살펴봤습니다. 이제 이 모든 게 합쳐져서 기업들에게 얼마나 거대한 말 그대로 수조 달러짜리 사각지대를 만들어내고 있는지 그 전략적인 실패를 정리해보겠습니다.
요즘 기업들 다양성 이야기 정말 많이 하잖아요. 성별, 인종, 다 중요하죠. 그런데 왜 유독 나이에 대한 다양성은 이렇게 쉽게 잊혀지는 걸까요?
이게 바로 우리 사회에 보이지 않는 차별이고요. 기업 입장에서는 어마어마한 비즈니스 기회를 그냥 날려버리는 셈입니다. 이 인구층을 무시하는 건요, 그냥 지금의 고객 몇 명 놓치는 수준이 아니에요. 이천오십 년이 되면 전 세계적으로 십육억 명 이상이 될 이 거대한 미래 시장 전체를 외면하는 겁니다. 십육억 명이요. 지금 중국이나 인도 전체 인구보다도 많은 숫자입니다.
해결책은요, 생각보다 간단한 생각의 전환에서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첫째, 소파에 앉아서 뜨개질만 하는 그런 수동적인 은퇴자 이미지, 이제 머릿속에서 완전히 지워버리세요. 그리고 둘째, 활동적이고 돈 많고 디지털에도 익숙한 현실의 소비자들을 똑바로 보고 그들을 정조준해야 합니다. 이게 바로 미래 시장을 여는 열쇠예요.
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. 여러분의 비즈니스는 혹시 가장 가치 있는 진짜 고객을 바로 눈앞에 두고도 못 본 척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? 모든 비즈니스 리더, 마케터, 투자자라면 오늘 당장 스스로에게 던져봐야 할 가장 중요한 질문이 아닐까 싶습니다.